눈물 날 것 같아. 야, 이거는 무슨 정말 예술.
아, 진짜 다르다. 그러니까 약간 요런 노래를 요렇게 퐁당퐁당 넣네. 지금 보니까.
지금까지 본 것 중 제일 좋았어요.
저희 무대 다음으로 멋있네요.
자, 심사평 듣기 전에 투표 먼저 하겠습니다. 투표 시작합니다. 최수호 씨가 잘했다고 생각되면 1번, 김준수 씨가 잘했다고 생각되면 2번.
아, 너무 힘들어. 야, 이거.
노래 자, 투표
아, 못해, 이거는 진짜.
연예인 판정단 점수 120점, 국민 판정단 180점 드렸습니다. 자, 두 사람 중 더 많은 점수를 가져갈 사람은 누구일까요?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와, 전 사실 이렇게 멍뭉미 있는 얼굴로 <laughs> 막 이렇게 깊이를 표현하는 최수호 씨한테 진짜 많이 놀랬고요. 준수 씨 오늘 목소리가 좀 매끄럽지 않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걱정이 도입부에서 좀 됐는데 역시 뭐 두 분의 깊이는 비슷하더라도 그 너비가 수호 씨랑 차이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뭐 명필이 붓 안 가리는구나 이런 생각 들면서 귀하게 봤습니다.
김준수 씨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팬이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본인의 그 장르에서 자신만만하고 어떤 때는 그 매력적인 오만하고 <laughs> 그런 걸 보는데 여기 이 무대 와서는 전혀 그런 걸 다 배제하고 정말 조심스럽고 최선을 다하고 집중하고 하는 그런 모습에 전 또 감동을 받았습니다. 뭐 소리야 뭐 어떻게 평하겠어요. 그 단단하고 굵고 깊이 있고 이런 소리들을 오늘 직접 들어서 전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그걸 열심히 따라가는 최수호 씨 그 자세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예, 저는 오늘 김준수님한테 오늘 사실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준수님이 이대로 계속 가시면 자기 함정에 빠진다. 왜냐면 무대가 지금 계속 강강강해요. 특별하지도 않고 놀라지 않거든요. 비슷하니까. 너무 훌륭하신 아티스트인 건 인정하는데 판소리 정말 잘게 잘게 쪼개서 분석해보면 재즈, 블루스, 락, 메탈, 힙합의 랩까지 다 있어요. 그러면 이 국악 이해의 다중성 왜 안 쓰시죠? 판소리는 아무리 들어도 세계적인 음악이 확실해요. 판소리의 다중성을 빨리 가지고 오셔서 쓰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언젠간 청출어람 청어람 이 제자가 스승을 넘어서는 순간이 있겠죠. 그 순간을 우리가 과연 지금 지켜볼 수 있을지. 현역가왕 본선 3차전 1라운드 한곡 싸움 최수호, 김준수의 점수 보여주세요. 전체 20명 중 11명만 다음 주 준결승에 직행하고요. 하위 9명은 방출 후보가 됩니다.
아, 둘 다 너무 좋은데 어떡해.
와, 이거는 판가름을 낼 수 없는 거야.
300점을 어떻게 나눠 가질지 최수호, 김준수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가자! 최수호의 승리입니다.
야, 범을 키웠다. 호랑이를 키운 거야.
우리랑 똑같아요.
우리랑 점수가 똑같냐?
우리랑 똑같아.
뭐야?
154 대 146. 자, 연예인 판정단의 표심.
박빙이어서 박빙.
계속해서 피 튀긴다.
확실히 준결승 앞두고 이 실력자들만 남은 만큼 계속해서 박빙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야, 154점하고 146점은 그래도 안정권이야.
야, 왜 봐? 야, 왜 보냐고. 우린 지금 떨어졌어.
김준수님은 약간 이미지가 미인상이지.
아, 예뻐?
네. 나는 미남상이고, 그자?
맞아.
그렇지, 맞지.
야, 너 아직도 꿈을 꾸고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근데 진짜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감격스러웠어요.
그래도 수호랑 무대하면서 큰 실수 없어서 다행이었어요. 막 나는 혹시나 음이 나가고 막 이탈되고 이럴까 봐 목이 안 나오거나.